칠월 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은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과 전혀 다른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은 듣기만 해도 은혜로운 위로의 말씀이 전해졌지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유다와 이스라엘을 치료할 것이며 회복할 것이며 새 언약을 세울 것이며 그 새 언약을 반드시 지킬 것이라 하셨습니다. 또한 구체적으로 그 땅이 회복될 것이며 그 땅에서 기쁨의 소리, 노랫소리, 하나님은 인자하시다, 선하시다, 찬양소리가 넘쳐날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가지에서 새로운 통치자를 세울 것이며 그 통치자는 영원한 통치자로 정의와 공의로 이 땅을 다스릴 것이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백성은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을까요? 얼마나 기대를 했을까요? 그런데 오늘 삼십사 장에서 삼십육 장은 전혀 다른 메시지를 주십니다. 삼십사 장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침공으로 인한 심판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변덕이 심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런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과 구원은 그냥 죄를 없애줄게, 그간의 악행을 없었던 일로 해줄게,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얻은 구원, 죄사함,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 됨은 우리 편에서 한 일은 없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독생자를 보내셔서 그 아들을 제물 삼으심으로 죄의 값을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삼십사 장에서 삼십육 장은 삼십칠 장부터 시작되는 멸망의 시간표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이 심판되는 분명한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삼십사 장 이후의 말씀을 이런 관점에서 이해하며 이 심판과 멸망을 통해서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살피면서 우리 삶에 적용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삼십사 장의 도입 부분으로 일 절의 시대적 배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군대와 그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성을 칠 때 일어난 일입니다. 바벨론의 연합군이 지금 예루살렘을 침공하는 상황입니다. 바벨론이라는 한 제국만 상대해도 승산이 없는 전쟁인데 지금 바벨론의 연합군이 함께 연대하여 예루살렘을 침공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국가적 위기이지요. 이 심각한 국가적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시드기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십니다. 이 절에서 오 절이 그 내용이죠. 이 내용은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단락은 시드기야에 대한 심판이며 둘째 단락은 평안한 시드기야의 죽음에 대한 예언입니다. 첫째 단락 이 절에서 삼 절 시드기야를 향한 심판 예언입니다. 첫 번째로 이 성이 바벨론에게 넘겨질 것이며 이 성이 불살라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성이 불살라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성이 무너지고 완전히 황폐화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소돔에게 가해진 심판과 비슷합니다. 소돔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음으로 하늘에서 유황이 떨어져 그 성이 불살라졌지요.
지금 예루살렘 성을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예루살렘 성과 그의 백성이 소돔 못지않게 타락하고 범죄했다는 말이지요. 두 번째로 시드기야에게 가서 전할 것은 느부갓네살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에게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 이방 나라의 왕의 손에 붙들려서 그의 종으로 살게 되는 처참한 상황을 묘사합니다. 세 번째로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을 마주하게 될 것이며 입과 입을 마주하게 될 것이라 합니다. 이는 심판의 상황에서 바벨론 왕에게 끌려갈 것임을 보여주고 있지요. 지금 하나님의 나라, 제사장 나라의 왕의 처참한 상황, 철저한 심판과 멸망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둘째 단락 사 절에서 오 절은 시드기야의 죽음을 예언합니다. 성경을 볼 때 그러나로 시작하면 그래도 안도하게 되기도 합니다. 사 절도 그러나로 시작하는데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 말을 들으라고 합니다. 들으라고 하는 말은 그래도 은혜와 위로의 말씀이라고 보입니다. 첫 번째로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라 합니다. 어차피 죽는 것은 다 같은 것 아닐까? 이것이 왜 위로일까 하는 분들이 있겠죠. 가끔 나이 드신 어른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어른들이 밤에 자다가 조용히 하나님께 가면 좋겠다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모두 다 경험하는 죽음을 힘들고 아프고 그리고 자식에게 어려움을 주지 않고 조용히 하나님께 가면 좋겠다 그런 말이죠. 시드기야가 칼에 죽는 것은 저주당한 죽음이며 고통스러운 죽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시드기야를 그러한 죽음을 당하지 않고 기한이 차서 노년에 평안히 죽을 것을 약속합니다. 두 번째로 백성들이 선왕 조상들을 분향하는 것처럼 시드기야를 분향하며 시드기야의 죽음을 애통할 것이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시드기야 왕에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지위가 높은 왕 때문이기 때문일까요? 아니지요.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왕이란 지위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요, 세상 왕과 다릅니다. 세상 왕은 실제로 자기가 왕이지만요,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는 자가 이스라엘의 왕이지요. 왕이지만 자신 위에 진짜 왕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스라엘의 왕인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데 그러하지 못했지요. 이렇게 자신의 직임을 감당하지 못하니 하나님은 그에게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예언을 받은 예레미야는 이제 이 예언을 시드기야에게 전하러 갑니다. 육 절이 그 내용이죠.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전하였다고 하지요. 그러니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 있지 않은 때에 일어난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설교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 심판과 징계의 예언을 시드기야에게, 그것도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에게 전한다는 것은 상당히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축복과 은혜가 아니라 포로로 끌려가 죽임을 당할 것이며 왕이 다스리던 성이 불탈 것이라는 이 말씀을 쉽게 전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할 수 있는 원동력, 힘이 무엇이었을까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과 유다 땅이 시드기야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이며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땅이 하나님이 왕 되신 땅이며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니 시드기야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향하여 가져야 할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닐까요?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며 하나님 백성들의 모임이지만 근원적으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지요. 그러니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분부에 따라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사랑하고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예수가 교회의 머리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순복하고 그의 말씀을 따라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 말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 멸망 이후, 시드기야 죽음 이후 하나님께서 이 성을 어떻게 회복시킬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땅을 회복하실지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 성이 무너지고 죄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진 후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일이 있은 후 예루살렘 성이 회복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예레미야는 지금의 상황이 처참하고 곤혹스럽고 비통한 상황이라도 이 상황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역사를 기대하며 시드기야에게 이 예언을 전할 수 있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 칠 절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바벨론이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을 공격하였습니다. 그 남은 곳의 지명은 라기스와 아세가라고 합니다. 라기스는 예루살렘 성 남서쪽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이며 라기스는 예루살렘 남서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으로 요새화된 곳인데요. 이곳까지 점령되었다고 알려주므로 이제 곧 바벨론이 예루살렘으로 진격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고난 중에 있을 때 이 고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아는 것이며 또 하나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선명하게 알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는 많은 어려움과 환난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아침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며 소유된 나라임을 붙들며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힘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심판 예언을 전하였습니다. 그 예언을 전하는 것이 쉽진 않았겠지만 이 땅과 성이 하나님의 성이고 하나님의 땅임을 알았기에, 그리고 이 심판 이후에 될 일을 알았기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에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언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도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때로는 답답한 상황으로 가슴 아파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마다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 돌아보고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그것들을 소망하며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이 크고 놀라우니 그 삼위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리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